저는 피아니스트이자 교육자이고 수원시 음악협회 지부장인 김명신입니다. 지금은 평생교육원 주임교수로서 재직하고 있으면서 그런 학생들을 지도를 하고 있고요. 또 올해부터는 수원음악협회 예술행정을 또 맡은 셈이 됐네요. 제가 직접 참여한 거는 작년에 제가 또 개인 피아노 단체를 또 설립을 해서 동료 피아니스트들과 제자들이 함께 연주를 하는 그런 단체 공연이 있었는데요. 경기 아트센터 대공연장에서 피아노 8대를 놓고 공연을 하는 그 연주가 굉장히 큰 대규모 행사였었습니다. 피아노가 이제 작은 규모의 오케스트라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효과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대중적인 선곡을 하여서 클래식 음악의 또 대중화를 또 한번 길을 열게 되었습니다. 피아노 그 시작을 좀 늦은 시기에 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올라올 때 처음 취미로 피아노를 접했다가 근무지를 옮기시는 바람에 제가 중1 때는 수원에서 정착을 하면서 여기에서 계속 피아노를 놓지 않고 선생님들을 찾아다녔죠. 그러다가 저희 제2의 부모이신 송양지 교수님을 만나서 고1 때부터 입시를 제가 하게 되었고, 이제 한양대학교에 피아노과에 들어가게 되면서부터 전문 연주자의 길을 차츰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한세대학교 박사과정을 할 때 협주곡을 해야 되는 그 공부하는 과정이 필수로 있었어요. 대공연장에서 정말 거의 2000석을 꽉 메운 그런 자리에서 제가 베토벤 콘체르토 3번을 연주를 했었거든요. 1악장에서는 손이 굉장히 빨리 빨리 움직여야 되는 그런 곡이어서 조금 긴장은 했지만 2악장에서 제가 제 피아노 소리와 <laughs> 오케스트라의 그 사운드와 그 베토벤의 그 작곡된 그 선율이 정말 혼유일치가 돼가지고 천국에서 연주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 적이 있었는데, 그때 피아노를 치면서 연주 실황인데 눈물이 날 정도로 제가 감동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연주가 끝나고 다 평가가 2악장에서 다들 감동적이었다. 그런 평을 많이 받아서 아, 이 음악은 영적으로 다 통하는구나 이런 걸 느꼈었을 때 그때가 가장 저의 연주로서는 감동적이고 영적 수준까지 다가서려는 그런 음악을 했던 것 같습니다. 피아노는 악기 중에 왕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피아노는 건반 88개가 있지만 그 안에서 작은 규모의 오케스트라의 효과를 다 가질 수가 있는 악기고요. 솔로곡으로 피아노 연주도 해야 되지만 또 많은 경우 오케스트라를 대신해서 다른 악기 연주를 성악이든 다른 관현악이든 그 솔로 악기들 또는 앙상블이든 이 피아노를 통해서 같이 화음을 낼 수 있고 그런 역할을 왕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피아노를 악기는 참 필요한 악기이고 자체는 또 옥구슬 굴러간다고 그러죠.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피아노 소리를 표현할 때 그런 맑은 소리와 또 청아한 소리가 듣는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심금을 울리지 않나 해서 저도 굉장히 이 피아노라는 악기를 자부심을 갖고 연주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종류는 지금 현재 우리 보통 현대사에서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건 연습용 업라이트 피아노, 그다음에 요즘에는 또 층간소음 때문에 전자피아노를 또 많이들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갖고 계시죠. 그리고 그랜드 피아노라고 해서 큰 피아노죠. 그래서 연주장에서 연주할 수 있는 그랜드 피아노가 있는데 이 그랜드 피아노도 사이즈가 좀 다 다릅니다. 뭐 베이비 그랜드서부터 170 몇 센치, 180 몇 센치, 세미 클래식 그 공연장에서 하는 보통 C7에 해당하는 227 센치, 피아노 그 건반부터 끝까지 쟀었을 때, 그리고 풀 사이즈는 270, 그리고 276까지도 있고요. 보통 가정집에서는 업라이트를 쓰거나 전자피아노를 사용하지만 전문 연주자들은 작은 사이즈의 또 그랜드 피아노를 사용을 하고, 공연장에서는 아시다시피 좀 길이가 현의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음량이 크죠. 그래서 큰 공연장일수록 그 길이가 긴 피아노를 이제 비치를 해놓고 있죠. 피아노 뚜껑을 이렇게 열어서 연주하게 된 그 사실 계기가 리스트한테 좀 원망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프란츠 리스트라고 헝가리 출신의 피아니스트 겸 작곡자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뭐 예를 들어 라 캄파넬라라는 그런 곡도 있고요. 그 당시 연주자들은 작곡자 겸 자기 곡을 연주를 하는 거였고, 리스트는 너무 쇼맨십도 강하고 인물도 훤하고 팬덤들이 있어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아이돌이라고 할까요? 연주장에 여성들이 정말 그 리스트를 흠모해서 일부러 연주회장을 찾아오고, 그러면서 자기 옆모습을 잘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최초로 옆모습을 보이게 하면서 피아노 연주를 하는 그런 연주자였어요. 그 전까지는 피아노 연주를 하게 되면 청중이 얼굴을 보게끔 마주 그렇게 연주를 하다가 리스트 때서부터 연못을 보게 됐고, 그 당시에 또 유럽의 여성들은요, 시집을 잘 가기 위해서 피아노를 누구나 다 연주를 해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레슨 받아야 되고 훌륭한 가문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신랑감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 피아노 연습을 열심히 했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리스트의 그런 연주회장을 방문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베토벤 시대부터는 이제 공공연주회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 전에는 뭐 모차르트, 하이든 여러 연주자들은 이제 궁정 음악가로서 이제 하청받아 한마디로 작곡한 작곡자 겸 연주자들이었는데, 베토벤은 이제 나는 거기에 타협하지 않겠다 해서 나만의 음악을 만들어야지 하고 최초로 공공연주회가 시작이 됐고, 그 뒤를 이어서 뭐 쇼팽이든 또 슈만이든 낭만 작곡자가 있었긴 하지만 리스트가 또한 최초로 리사이틀이라는 거를 열어요. 리사이틀이라는 게 낭송하다 이런 뜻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는 다 악보를 보고 연주를 했었는데 리스트 때 자기만의 연주곡을 피아노 곡만 가지고 최초로 솔로 리사이틀을, 그리고 타이틀 리사이틀이라는 타이틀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피아노 연주자들 또는 바이올린 연주자들, 뭐 플룻 연주자들 혼자 연주하는 그 계기가 리스트 때였고, 그 뒤에 명칭을 피아노 리사이틀, 바이올린 리사이틀 이런 명칭을 붙이게 되었답니다. 조선시대 후기 뭐 이런 때는 많이 좀 낙후가 돼 있었었잖아요. 그런데 선교사들이 학교도 세워주고 교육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또 찬송가도 들려주고 그러면서 피아노가 보급이 1900년대 전후로 보급이 된 걸로, 그러면서 아시다시피 6.25 지나고 우리나라도 조금씩 산업화가 이제 발전이 되면서 1970년대부터 유럽에서 이미 낭만시대 1800년대 이렇게 유행했던 것처럼 먹고 살만한 집에서 너도 나도 피아노를 교양으로 배워주기 시작했죠, 자녀들을. 그러고서 우리나라 1980년대 또 많이 이렇게 또 더욱 이제 발전을 하면서 한 20, 30년 동안에 너도 나도 뭐 소양으로 학생들은 초등학교 6학년까지 다 피아노를 배웠어요. 지역마다 또 피아노를 비롯하여 다른 악기도 그렇고 경연대회가 좀 활성화돼가지고 나도 무대에서 멋지게 한번 연주해봐야지 하는 소망도 갖게 돼서 연주자들이 배출이 됐고요. 우리나라 연주자들이 1900년대서부터 이건 서양 음악이니 유럽이나 미국에서 서양 음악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제대로 배워야지 하는 또 유학 붐이 일어나요. <laughs> 그래서 그때 공부하셨던 분들이 와서 또 교수로서 활동하고 이렇게 저처럼 전문 연주자로서 활동을 하게 돼서 제자들을 양성을 많이 하게 되죠. 지금은 꼭 해외 유학을 안 가더라도 훌륭한 교육의 수준의 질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죠. 질이 높아졌죠. 피아노 공부를 뒤늦게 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국내에서 대학원까지 나오고 미국에 있는 또 뭐 일류 학교를 합격을 했는데 또 여러 가정 사정상 바로 미국 유학은 못 가고 30살 때 영국으로 대학원 과정이 이제 3학기제라 짧은 유학을 갔다 와서 한세대에서 제가 박사과정을 뒤늦게 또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연주 활동과 교육을 병행을 했는데 이 피아노는 혼자서 연습하면서 좀 외롭거든요. <laughs> 그래서 듀오나 또 여러 명이 같이 연주할 수 있는 기회가 다른 악기 말고는 없었는데 피아노로만 가지고도 이런 앙상블을 하면서 즐거움과 또 연주자만이 즐거운 게 아니라 대중들한테도 더 흥미롭게 전달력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생각을 했고, 주변에 수원 지역을 중심으로 동료 피아니스트, 교수, 또 특히 제자들 외국에 많이 갔다 와서 활동을 본인들 스스로 하고 있지만 힘을 합쳐서 우리 같이 다른 악기들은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우리는 피아노로서 오케스트라처럼 좀 친목도 하면서 또 앙상블을 좀 더 좋은 음악으로서 대중들한테도 보급을 하는 그런 계기로 좀 삼자 해서 창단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오히려 학생 시절이고 또 공부하다 보니까 그거를 잘 못 느꼈다가 제가 또 나이 들어서 이렇게 또 여러 음악협회 활동을 하고 수원 예총 활동을 이렇게 해보면서 수원 화성 문화축제 이런 것도 또 같이 참여를 하게 되면서 수원이 정말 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소구나 하는 걸 많이 이렇게 깨닫게 되었어요. 이런 수원 화성 문화축제 유네스코로 이렇게 세계 유네스코로 등재된 이런 우리 유적을 갖고 우리 음악인이 무슨 역할을 할 것인가 이런 걸 좀 생각하면서 조금 한번 책을 좀 들여다봤더니 우리 정조대왕님께서도 굉장히 음악에 신경을 쓰셨고, 그리고 음악이 있어야 우리 삶에 풍요로울 수 있다 이런 거를 예전부터 추구해 오셨더라고요. 물론 국악이죠. 이런 음악을 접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는 이런 우리나라의 좋은 유적 배경을 토대로 해서 클래식 음악도 우리 수원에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고 또 세계를 더 글로벌화하면서 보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